안녕하십니까, 남가이버입니다. 신년과 음력 설날을 맞아 지금 시골은 약간 어수선한 시기입니다. 집주인이나 이장들과 빈집 파악과 협의를 하고 전반적인 시골집 현황 파악 등이 음력 설 이후로 시작되다 보니 적절한 영상 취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양해 바라면서 귀촌 관련 정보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전국 시골 빈집들의 실상과 시골집을 선택하는 데 대한 기준과 주의할 점 등을 말씀드리고 전국 귀촌지의 장단점을 두서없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흥미롭게 달라질 남가이버TV의 컨텐츠에 대해서도 미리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예비 귀촌자들의 귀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귀촌이 귀농보다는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회귀율이 적다고 했습니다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귀촌 역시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귀촌을 잘못하면 오히려 맞지 않은 옷을 입은 것처럼 불편하고 때로는 인생 바닥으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남가이버에게 종종 귀촌 상담을 해오시는 많은 분들께서 흔히들 귀촌은 가진 것이 없을 때 귀촌을 고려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큰일 날 생각입니다. 시골 가서 잠자고 먹고 살면 되지 않느냐고 합니다. 물론 없는 사람이라면 월세방을 얻고 안 굶고 살 수는 있지만 귀촌은 어디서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우리 구례를 예로 든다면 읍내에는 대체로 저렴한 월세방이 있습니다. 물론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그러나 읍내를 벗어나 귀촌으로 자연을 즐길 만한 변두리 시골에는 월세방커녕 빈집을 사기도 힘듭니다.
실제로 구례 읍내 모든 부동산 가게를 보면 시골 빈집이 매물로 나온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귀촌이랍시고 읍내에서 셋방살이를 하면서 생활전선에서 뛰어야 한다면 솔직히 도시가 홀랐습니다. 전혀 귀촌 생활이 아니거든요. 시골이라도 읍내 도심은 공기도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월세집에는 텃밭도 제대로 없습니다. 읍내는 상수도라 텃밭 가꿀 물세도 비쌉니다. 시골은 물을 공짜로 이용하는 곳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 시골 읍내 도심에 와서 살 바엔 그냥 도시에서 살고 가끔 시골 구경 오는 게 낫습니다. 문제는 요즘 전국 시골에 살만한 빈집이 없다는 것인데요. 살만한 빈집은 팔지도 임대도 안 한다고 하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가끔 다른 관련 유튜브에서 월세집이 소개되기는 합니다만 대부분 월세집으로 남아있다는 것은 귀촌지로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다면 그렇게 여유롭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귀촌은 대부분 적당한 경제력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예비 귀촌인이 선호한 적절한 귀촌지의 정답은 없습니다만 몇 가지 참고가 될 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본인이 가고 싶은 지역이 있을 때 거기를 자주 가보면 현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1년, 2년 살아보고 하는 것은 더욱 위험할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사실 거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은 남가이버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도 실감을 하지 못하고 잘 받아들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보통 그런 이유가 텃세 관련, 또 주변 입지 관련, 주변 경관 등이 있을 건데요. 몇 번 가보면 거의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 남가이버가 살고 있는 구례를 실내로 본다면 제가 지역의 장단점을 정확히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귀촌 전문 채널 운영으로 경험해본 바에 의하면 대다수가 구례를 선호하고 있고 심지어 전국 타 지역으로 귀촌했다가 다시 구례로 귀촌하는 그런 곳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가 대부분 주변 경관과 더불어 귀촌의 자연적 조건이 잘 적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경상도와 접경 지역이라 텃세도 그리 없고 대체로 타 지역보다 공기와 물이 좋다고 합니다. 그것은 지리산과 깨끗하기로 유명한 섬진강 덕분이 아닌가 봅니다. 그리고 남가이버도 강원도 영월에서 잠시 귀촌 생활을 해보았지만 이 추위도 귀촌지를 선택하는데 현실적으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귀촌하려는 분들은 대개 낭만적인 감성에 사로잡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추위 같은 하나만 겪어도 그야말로 정신이 번쩍 들죠. 그래서 내린 결론이 강원도는 가끔 여행 삼아 가볼 곳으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대체로 대구 이북 지역은 춥다고 봅니다. 귀촌은 낙원생활인데 낙원생활은 계절도 좋아야 하잖아요. 그리고 시골 농촌은 대부분 축사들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축사가 없으면 농촌이 아니라는 생각도 필요합니다. 축사 냄새가 때로는 울렁울렁거릴 정도로 지독합니다. 주변에 축사가 없는 곳을 찾기란 그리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귀촌을 준비하는 분들이 텃세를 가장 많이 염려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만 오히려 그 부분은 의외로 파악이 쉽습니다. 자신이 귀촌하고 싶은 곳을 한 두어 번만 방문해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궁금하다면 남가이버에게 조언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도 노력하지 않고 평생 살 귀촌을 생각한다면 모순이죠. 많은 부분 귀촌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몇 번 방문하면 금방 알 수 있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저 남가이버는 귀촌을 낙원 생활이라고 늘 말합니다. 이 보석이 비싸듯이 낙원도 비싸게 얻는다는 기본 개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전국 빈집 실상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귀촌하여 살고 싶거나 살만한 시골집은 전국 어디를 가더라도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는 많은 귀촌인이나 예비 귀촌인들로부터 직접 들은 말입니다. 그저 낭만적인 생각으로 시골집을 구하다가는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연인 방송을 보고 순간적인 생각과 낭만적인 생각을 하고 귀촌을 결심합니다만 현실은 꼭 그렇지 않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인적 드문 빈집을 찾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만 그런 곳이 지금도 비어 있다면 그것은 한마디로 흉가 아니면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일 것입니다. 아니면 주변에 공동묘지나 기타 혐오시설이 있다거나 하는 분명 문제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시골은 웬만하면 묘지가 근처에 많습니다. 현재 남가이버TV에서 시골집 매매나 무상임대를 발굴하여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만 독자들께서 많은 오해나 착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마치 시골집을 언제든지 살 수 있고 무상임대가 쉽고 가능하다고 보는 것으로 심지어는 영상에 올라온 무상임대 영상을 보고 가볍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도 있습니다. 개인이 그런 빈집을 구하기란 로또보다 어려운데도 말입니다. 물론 부동산이라는 것이 공자라도 임자가 따로 있다는 말은 있습니다만 그것을 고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참으로 딱하기도 합니다. 특히 영상 37번과 38번의 무상임대는 일정 기간 적당한 임자가 정해지지 않으면 남가이버가 한 달 살기 등으로 수익 사업을 할 예정입니다. 이 집들은 그야말로 봄가을은 물론 특히 여름철에 박터지는 계곡 휴양지로 기가 막힌 지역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만 간혹 이런 영상 물건을 개인이 직접 찾아 나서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이미 마을 이장님과 협의로 진행되기 때문에 괜한 헛걸음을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남가이버TV는 빈집 정보를 주제로 하는 영상을 제작했습니다만 곧 귀촌 생활의 진수를 보여주고 귀촌 생활이 얼마나 행복하며 귀촌이 진정한 낙원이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혼자 하는 귀촌생활보다 부부가 같이 하는 귀촌생활이 더욱 값지고 행복하다는 것도 생생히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앞으로 여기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겠지만 기존 빈집 정보는 물론 보다 실질적이고 좋은 환경과 조건으로 귀촌할 수 있도록 지역 지자체 부서와 협력하고 노력하고 그 결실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한 해를 만들 것임을 오늘 말씀드립니다. 우선 음력 설 이후 그 계획의 일환으로 구례군 관련 부서나 군수님께 순수 귀촌 인구 영입을 위한 소규모 귀촌자 공동마을이나 주택지를 좋은 조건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제의하여 활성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계획과 실현은 유튜브 귀촌 전문 채널이 아니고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며 남가이버 채널을 이용하는 것이 군에서도 최고의 효과를 가져올 것임을 주지시키겠습니다. 사실 남가이버 혼자만의 노력과 빈집만으로 예비 귀촌자들의 희망을 실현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설레이는 귀촌 생활의 꽃을 피우기 위한 봄이 시작됩니다. 귀촌의 가속 페달을 밟아야 할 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남가이버TV는 이제 5개월을 맞아 시작에 불과합니다. 많은 성원과 구독을 부탁드리고 남가이버TV가 자체적으로 수익 창출을 하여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지 선의의 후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후원은 채널 정보에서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